이번에 제주도를 우리 경기도 기독교 총단합회가 처음으로 경기도에서 5천만 원을 줬어요. 경기도에서. 잘했어요, 잘했어. 불교, 천주교는 엄청나게 지원하면서 문화라고 하는 그런 면모가 하면서 기독교는 거의 안 좋았어요, 그동안. 근데 이번에 참 감사한 게요, 이 한 사람이 중요하더라고요. 한 사람. 왜 아멘 안 하셔? 한 사람, 한 사람. 전부가 당론이라 해갖고 거절하고 뭐 웃기지도 않잖아요. 아무리 좋은 시의원들이 가도, 근데 도의원들이 가도. 근데 의왕시에서 우리 한번 왔다 가신 분 있죠? 의왕시에서 목사님 한 분을 우리 기독교에서 천적으로 도왔고 기도해서 도의원이 당선됐어. 왜 아멘 안 해요? 그래서 그냥 도에서 차별금지법, 동성애 이거 절대 막고 막 지금 싸우고 그러면서 왜 기독교에 대해서도 저기 한다 그래가지고 그 한 분이 투쟁해갖고 그게요 통과돼가지고 그래갖고 정책 세미나 우리가 또 워크샵을 제주도에서 했는데 한 102명이가 왔어요. 엄청나게 많이 모였죠, 그죠? 102명이 증경 대표회장들과 상임회장들 그리고 현 임원들과 31개시 기독교 대표들 이렇게 해서 모였는데 참 많이 왔어요. 그래서 너무 이제 좋았는데 이렇게 뚝 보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좀 그래도 좀 한번 이렇게 차로 한번 도는데 와, 제주도가요 벌써 유채꽃이 활짝 펴가지고 와, 유채꽃 이렇게 얘기하면 본 것처럼 생각하세요. 내가 설명을 하잖아요. 얼마나 이쁘게 꽃이 폈는지. 아, 너무 좋았어요. 어떻든 간에 우리 이제 이쪽에도 이제 우리 고양시 쪽에도 이제 유채꽃이 피질 줄로 믿습니다. 예, 예. 자, 오늘은 빌립보서를 이제 1장 했죠? 2장 하는 차례인데 빌립보서에서 중요한 게 뭐라겠죠? 왜 빌립보서를 바울이 어디서 썼어요? 감옥에서 쓴 거예요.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있으면서도 자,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한 내용, 권면이 뭐예요? 핵심이 뭐예요? 너희들이 뭐하라? 단합하라. 그리고 뭐예요? 기쁨을 가져라. 왜 아멘 안 하셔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빌립보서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면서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바울이 기도하는 주의 종들이니까 자꾸 바울이 없는 동안에, 사도 바울이 있을 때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잡혀서 감옥에서 고통을 받는 순간에 교회가 분열이 일어날 위험이 생기는 거예요. 그 마귀가 장난하는 거거든. 교회도요, 중직이라는 분 한 명이 마귀 장난하면 교회를 쑥대밭 만들고 쌈박질하고 교회가 두 동, 세 동, 다섯 갈래 막 갈라지는 거거든요. 오늘 한국 교회도 장로끼리 싸워서 장로들이 막 다섯 갈래, 여섯 갈래 갈라지고 집사들이 갈라지고 교회가 반의 반쪽도 안 남고 이런 게 많고, 우리 노회 안에도 3,000명 모이는 교회가 지금 40명 모이는 교회로 전락된 교회가 있어요. 교회 건물은 우리 교회보다 더 크게 졌는데. 그러니까 마귀가 장난하면 이게 분열된다. 바울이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그래서 그들에게 마음이 하나가 되라. 오늘 2장에서 나왔죠. 한 마음 한 뜻을 가지고 하라. 양보하고 고집 부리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이게 빌립보서의 핵심이고요. 그러면서 빌립보서를 쓰면서 감사한 게 뭐지요? 너희들이 내가 감옥에 있을지라도 4장 10절, 4장 14절로 18절 쭉 보면 내가 감옥에 있는 데 동안도 너희들이 생각만 하면 내가 너무 감사의 뜻을 전하고 싶어. 왜? 너희들이 열심히 헌금해서 나를 도와줬던, 뒷바라지했던 여러분들에게 고맙다. 이런 내용이 빌립보서의 내용이고요. 1장에서 이미 말씀을 들었지만 8절이 핵심입니다. 거기 보세요. 내가 1장 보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가. 누가 증인이다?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주의 종들의 심장이에요. 목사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미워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해도 안 믿는 사람들 많거든요. 저희 교회도 가끔가다 마음이 참 아플 때가 있어요. 속상한 것보다 아플 때가 뭐냐면 안 알아줄 때 참 아파요. 안 알아줄 때. 제가 단에서 위선적인 말하려면 목사 때려치지 뭐를 목사예요. 내가 좀 쉬고 싶지 나도. 믿어주라고요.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미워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래도 어떤 분들은 목사님 내 인사도 안 받아 나를 차별하는가 보다 이런 소리가 가끔 들려요. 여러분 나를 몰라도 그렇게 몰라요. 그 영적으로 너무 무식한 거죠. 아멘 좀 해봐요. 성도들이 많다 보면 이쪽에 새로운 사람들 반가워서 인사하다 보면, 아, 이쪽에 오래 믿은 사람들, 내가 믿을 만한 사람들은 눈길 안 줘도 이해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게. 그럼 어떻게 해요? 믿음 없는 사람들, 또 초신자들, 새로 우리 교회 적응해야 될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사람이 돼야 하잖아요. 목사뿐이 아니라 여러분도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참, 그래서 오늘도 사모하고 대화하면서 그랬어요. 너무 가슴 아프다. 내 이름은 안 밝힙니다만 들리는 소리가 있잖아요. 왜 저 사람이 이렇게 뭔가 좀 삐쳤다는 말보다 왜 저렇게 됐나 하고 물어보면 다 그런 얘기요. 목사가 자기한테 악수도 안 했다고 그러고, 또 눈길도 안 줬다고 그러고, 자기 인사하려고 했더니 싹 돌렸대요.
여러분, 내가 여기 하나님 앞에 맹세코라면 이상하지만 솔직히 저는 누구든지 내 원수일지라도 이렇게 돌린 적이 평생 없습니다. 아멘 하시죠? 내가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진짜 얄미운 사람이 인간적으로 있을 때도 있잖아요. 인간이나. 그런데도 나는 웃잖아요. 웃으면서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대했지 한 번도 이래 본 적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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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몰라도 한참 몰라. 자기 목사에 대해서도 모르면 어떻게. 사도 바울이 바로 이랬단 말이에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예? 여기 봐요. 뭐라겠어요? 사도 바울이. 누가 증인이라고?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하나님도 아시죠? 끝. 그게 1장입니다. 1장. 아멘 좀 하세요. 그러면서 21절, 1절을 한번, 1장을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자, 21절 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니 내가 그리스도이니 죽는 것도 뭐하다? 유익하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의 삶의 자세는, 자, 성경은 여러분 다 찾았으니까 내가 제목만 이야기할게요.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 그 다음에 그리스도만 섬기는 삶, 그리스도에 의한 삶, 그리스도를 닮는 삶, 그리스도를 위한 삶, 그리스도로 싸우는 삶, 마귀와 싸워주는 삶, 그리스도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삶, 이것이 바로 중요한 1장에서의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2장에 가서 이제 2장을 공부합니다. 2장에 가서는, 자, 2장에 가서는요, 그리스도의 겸손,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의 겸손, 봉사의 기쁨. 이게 봉사의 기쁨에 대한 내용이 2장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자, 2절 보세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그랬죠. 이게 한마디로 뭐예요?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주님의 이게 정말 새 계명이에요. 새 계명. 주님의 계명 중에 최근에 최고의 새로운 계명이, 중요한 계명이 하나 되는 거거든. 이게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마음을 어떻게 해요? 같이 해요. 여러분, 사도행전 1장 14절을 봐도 기도할 때도 마음을 같이 하여 이런 말이 나오죠. 전혀 기도에 힘썼느니라. 그랬더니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에 불이와 같이 갈라지는 성령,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불어오시기 시작했다. 성령을 받았어요. 누가? 120명만. 380명은 마음을 같이 하지 않았어. 그래서 기도 중단하고 떠났어요. 그래서 끝났어, 인생이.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히 부탁하는 게 마음을 같이 하자. 그리고 사랑도 같은 사랑을 갖자.
아멘. 그리고 뜻을 합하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내 뜻은 이런데 네 뜻은 이렇고 저 뜻은 저렇고 이러면 안 돼요. 뜻을 하나로 모아야 돼. 하나로. 그래서 한 마음을 품자. 그러기 위해서는 3절에 어떻게 했어요? 아무 일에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에 부닥치든지 어떻게 해요? 다툼이나 허영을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겸손한 어떻게 돼요? 자기보다 남을 높여줘야 돼. 낮게 여기라. 믿어지면 아멘 하십시오. 그러니까 이렇게 되려면은 남을 높여주고 나는 낮은 자가 돼야지. 나는 올라가겠다고 너는 낮은 자가 되라. 이렇게 생각하면 같은 마음을 가질 수도 없고 같은 뜻을 가질 수도 없고 하나가 될 수가 없다는 거죠. 부부지간에도 여자야, 여자가 무슨 말이 많아 이러면 행복하겠어요? 그게? 여자가 어때서? <laughs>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안 돼요. 남자가 돼가지고 말이에요. 저렇게 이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남편을 위하고 또 남편은 아내를 위하고 서로 이렇게 높여주고 자기보다 낮게, 낮으라는 게 아니라 좋게, 더 높게, 더 귀하게 여기라. 아멘 한 사람은 행복할 거고 아멘 안 한 사람은 삐딱이에요. 아멘. 너희 안에 그래서 이 마음을 품어야 하는데 그 마음이 누구라고? 자, 몇 절? 5절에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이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찬송 가운데도 예수 닮기 원합니다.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실입니다. 아멘이죠. 예? 우리 속에 예수의 마음을 담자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자는 거예요. 그 예수의 마음은 뭐예요? 뭐예요? 예수의 마음이 뭐예요? 자기를 향하여 십자가에 못 박고 침뱉고 창으로 찌르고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이 알지 못하고 죄를 짓는데 용서해 주세요. 이게 예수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지금 사순절 기간에 십자가를 생각하고요. 깨달으면 아멘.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요? 구체적으로 6절부터 나오죠. 그런 하나님의 본체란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이에요. 전능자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한 분인데 동등됨을 취하지 뭐요? 취하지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뭐 형체? 종의 형체를 가졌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를 낮추고 낮추고 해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니라. 이게 8절에 그러고 있잖아요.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서 10절 보세요. 같이 봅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자, 여러분 여기서 누구의 이름이요? 누구의 이름이 나와요? 예수의 이름에. 예수의 이름. 여러분 보세요. 성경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 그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10절에 예수의 이름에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으라. 예수 앞에 무릎 꿇으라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 덜 똑똑한 사람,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잘난 사람, 못난 사람 할 것 없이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으라는 거예요. 왜? 예수 이름에는 귀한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뭘까? 한번 성경을 찾아보면 마태복음 1장 21절, 22절, 23절 쭉 보면요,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뭐했다? 구원할 사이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이름이 예수요. 또 마태복음 10장 22절 보세요. 이 세상에 미움을 받는 이름이잖아. 예수 때문에 세상에서 미움을 받으나? 미움 받아요. 그 이름 예수. 미움 받아요. 예수를 내 몸속에 내 마음속에 간직하면 미움 나도 받아요. 아멘 좀 해요. 그러나 또 성도의 기도에 기도 응답으로 사는 게 성도들인데, 성도가 기도 응답의 그 방편의 이름이 예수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3절로 14절 보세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너 너무 좋잖아요, 예수 이름이. 그리고요 뭐예요? 믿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이름이 예수요. 사도행전 3장 6절로 9절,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랬어요. 내게 있는 걸 내게 주는데 내가 금덩어리 은덩어리 동전 몇 푼 주는 게 아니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게 뭐예요? 믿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이름이 예수요. 이게 모든 게 예수 이름으로. 누가 유혹하면 예수 이름으로 명하느니 물러가라. 병마도 물러가라. 이해하시겠어요? 저주마귀 가난마귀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외치란 말이에요. 예? 내 속에 나도 모르는 새 혈기가 나와요. 고집이 나와요. 미움이 막 생겨요. 예수 이름으로 미움마귀, 혈기마귀, 고집마귀, 교만마귀 물러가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이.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만물이 주님 앞에서 복종해야 할 가장 귀하고 높은 이름이 예수요. 빌립보 2장 10절 보세요. 모든 무릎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그랬지 않을까 돼요. 할렐루야. 성도 간의 교제의 근거가 되는 이름이 예수예요. 예수 앞에서 성도 간의 교제가 이루어져. 요한일서 3장 23절 보시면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믿어지면 아멘 하시죠. 빌립보 2장의 말씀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너무나 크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잘 들으세요. 자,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얘기할 수는 없잖아. 성경에 핵심만 제가 봅니다. 2장에 너희 안에서, 같이 보시면 안 되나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 다음에 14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우리 안에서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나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믿어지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니까 우리는 낮아진 자가 어느 날 갑자기 높아지고, 죽은 자가 어느 날 살아있고, 병든 자가 어느 날 고침받았고, 문제가 있었는데 어느 날 다 해결했고, 풍랑으로 다 죽게 됐는데 어느 날 갑자기 풍랑이 잔잔해지고, 이게 누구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 때문이잖아요. 성경에 보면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야곱 보세요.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지만 축복의 조상이 되고, 요셉을 보세요. 애굽으로 끌려간 종으로 끌려가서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요셉이 나라의 총살림을 맡아서 하는 총리가 되고, 아멘 좀 하세요. 모세 보세요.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만 치는 자가 말이에요. 도망 나와가지고, 근데 그런 자가 이스라엘의 위대한 영도자가 되었고요. 크게 아멘 하세요. 에스더도 마찬가지요. 에스더 2장 5절로 7절 쭉 보면 부모 없고 그렇지만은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가 되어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황후가 됐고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죽으면 죽으리라 그 믿음 때문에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위대한 영 지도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예? 욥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요. 하루아침에 10남매가 다 죽었고 그 많은 재산이 다 없어졌고, 예? 친구들이 다 도망가고 마누라도 어디 갔나 없어졌고, 그렇잖아요. 병들어서 기와장을 깨서 온몸을 팍팍 긁었고, 이런 자가 하나님께서 욥에게 배의 축복을 주시잖아요.
깨달으면 아멘. 뭐 다니엘도 포로로 잡혀갔지만 총리가 되고요. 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은 내가 아니라 누구다? 하나님이다. 지금 주어진 환경이 어렵다고, 병들었다고, 가난하다고, 실패했다고, 자녀들이 속썩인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어느 날 갑자기 변화가 돼 있고 어느 날 갑자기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이해가 되시나요? 너무 중요하잖아요. 제가 이번에 제주도에 가면서 하루 한번 우리 같이 나갑시다 그래갖고 102명이 버스 3대 대형 버스 나눠 타고 가갖고 포구에서 배 타고 20분만 가니까 가파도가 있더라고. 가파도 가보신 분 손 들어봐요. 우리는 마라도는 많이 갔잖아, 우리 교인들하고. 예? 가파도 되고 마라도 되고. 그래서 가파도라고 그러는데, 근데 그 역사를 내가 들어보는데요, 아우, 눈물겹더라고요. 거기에서 옛날에 배가 일주일에 한 번씩 떴는데 되게 거기가 자살해 죽으러 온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대요. 거기서 많이 죽고. 근데 그를 전도한 얘기를 하는데 놀랍더라고요. 어느 목사님이 사명을 감당하는데 사명 감당 안에다가 눈이 하나 멀어갖고 가파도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배 타고 쭉 일주일에 한 번씩 배가 오는데 오면은 저 사람은 딱 자살해 죽을 사람, 이게 50%가 눈에 보이더래요. 그래서 50% 중에서 딱 이렇게 사람들이 바짝 가보면 70%가 또 보인대요. 아멘 좀 해봐요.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갖고 다 예수 믿게 해가지고 그 가파도 지금도 교회가 있어요. 이제 지금 뭔 말인지 알죠? 지금도 교회가 있다니까. 그래서 그 교회가 생긴 얘기 내력을 보니까 거기에는 또 그 뭐지요? 그 막 술집 여자들도 많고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다 예수 믿고 선교사가 되고 뭐도 되고 이래가지고요, 세상에 다 가게마다 술집마다 다 문 닫았대. 왜? 술집 할 사람이 없는 거야. 다 예수 믿어가지고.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갖고 내가 지금 조금 이렇게 간증만 들어갖고 머릿속에 입력을 못해갖고 지금 설명을 못하는데, 아, 나는 그 들으면서 좀 울었다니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보니까요. 그래서 언제 우리 교인들 제주도 가서는 가파도 한번 갔으면 좋겠다 생각. 가파도 되고 마라도 되고 하는 게 아니라 가파도. <laughs> 너무 좋더라고요. 가보니까 구경거리는 없지만 거기 참 뭔가 힐링이 되더라고요. 가서 보니까요. 예.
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아무리 힘들어도 내 안에 누구만 있으면 예수만 있으면 돼. 예수만. 예수를 꽉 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하시니까 내 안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사업할 때 내가 똑똑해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다. 나는 그렇게 믿어요. 응? 자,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요, 그러면서 중요한 것이 또 17절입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가 나를 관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좀 해봐요. 여러분, 이게 감옥에서 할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말이 그렇지, 지금도 감옥에 제가 서울구치소 그 교정협의회 제가 대표회장이니까 사형수, 무기징역수 뭐 다 이렇게 하고 예배드리고 또 상담도 하고 교육도 하고 이런 일을 맡아서 하고 또 교화위원들이 전부 그런 얘기들 또 자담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알잖아요. 이렇게 현대 과학이 발달하고 뭐 민주주의가 다 되고 그런데도 감옥에는요 답답하고 힘듭니다. 뭔 말인지 아세요? 그런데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그 감옥이 오죽했겠습니까? 상상을 해보세요. 그런데 그 감옥에서 기뻐하다, 기뻐하고 기뻐하라. 이게 말이 나오는 얘기냐니까. 왜 그럴까요? 내 안에 예수가 있으면, 아멘, 모든 게 다 기쁨이 생겨요. 예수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2장을 통해서 예수로 꽉 차시기를 축복하고, 특별히 13절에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니까 너희들이 이러고 저러고 시비하고 쌈박질하지 마라. 그래서 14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기를 축복하고, 그래서 2절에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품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으라. 그리고 겸손하고 남을 나보다 귀하게 높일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오늘 2장을 마치려고 합니다. 좀 아멘 크게 하시고, 이제 다음 주일날 오후 예배는 빌립보서 3장, 이게 4장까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공부를 저기 옥중서신을 다 마칠 거니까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빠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 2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붙잡게 하시고 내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지 내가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봉사의 기쁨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